자, 우리 오늘 닭가슴살 통조림 형태로 나와 있는 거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하나 더 만들 거라서 두 개. 물기 제거 잘 해주시고, 저는 듬뿍 두 스푼 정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닭가슴살도 간 좀 되어 있어서 굳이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 싱겁지 않은 거예요.
저희 작품 한번 이번에 저, 저희 책 안에 내용이고요. 이거는 그냥
아, 누가 쓴 글이에요?
주민들이 이번에 다 쓴 글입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저는
아, 아니 벌써 다 만들어 놓으셨네.
계속 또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 드셔보세요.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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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 좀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이게 뭐예요?
드셔보.
참치 샌드위치예요?
예, 거의 다 부서지네.
혼자 먹기가 뭐하잖아. 같이, 같이 드셔야지. 이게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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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요, 드세요.
혼자 해야 되는 거. 아니, 드세요, 드세요.
다 부서져.
같이 드셔야지.
그냥 이걸로 드세요, 그럼. 다 부서져 들으니까.
아유, 여기서도 조용히 듣고 계시고.
예, 예.
안녕하세요.
이거 식구가 많아가지고는 못했더니.
네, 같이 드세요. 같이 드셔야지.
예.
이정수님 같이 드세요.
아니. 아니, 선생님, 이거 불이 꺼졌어.
저기
줄이 이래 자물통을
불 꺼졌어요?
뭐 다 보셨는데 뭐 보시면
재워줬어. 안 돼. 자물통이 재워줬어.
시장님 한번 좀 잡아보게 하세요.
음, 이거 우리 거하고 틀려갖고 내가.
어.
응.
네.
처음 하셔서 익숙치 않으시구나. 여기 좀 태우셨는데.
아니 왜 이렇게 태웠대?
그만 드세요 이제.
너무 태웠다.
자, 주, 주신 거니까 잘 먹을게요.
예, 예, 맛있게 드세요.
네. 아, 이거 맛있게 만들었네.
저희가 이제 주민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매달 요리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어요.
이거 불러서 그렇지. 나는 그 몸이라고 다 말라버려.
사실 이 쪽방촌에서 어떤 개발 사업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난관의 연속인 상당히 망설여지는 일입니다. 왜 그러냐면 시작 단계부터 신경 써야지 될 일, 다퉈야 될 일, 갈등을 조정할 일, 이런 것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 일이기 때문에 누구도 쉽게 마음을 내지 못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방금 전에 우리 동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아마 느낌을 받으셨을 텐데, 에, 이런 사업이 이렇게 먼저 이주부터 깔끔하게 만들어진 집으로 시켜드리고 난 다음에 에, 본격적인 사업을 시작하는, 어, 올라와서 엘리베이터 바깥으로 보니까 그 이제, 이제 막 허물고 있, 있더라고요. 철거 작업이 이제 진행이 되는데, 순서를 이렇게 선이주 후 개발 순서를 잡아서, 어, 일을 할 수 있게 된 것은 정말 서울시와 구청과 또 이 시행사와 모든, 아, 도와주시는 분들이 함께 합심협력해서 마음을 모으지 않으면 쉽게 진행될 수 없는 사업인데, 이것이, 아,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시행되는 사업이니만큼 아마 굉장히 오늘 의미 있는 뜻깊은 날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정말, 아, 그 큰, 아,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고요.
다음은 서울의 중심 중구 김길성 중구청장님의 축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 해든센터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해든센터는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닙니다. 그동안 고생하신 여러분의 안정과 희망을 드리는 를 먼저 마련한 후에 본 부지를 개발하는 선순환 재개발의 모범적인 사례로서 서울.
어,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하트 한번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헤드. 네, 기념.
아,
들어가세요. 예, 들어가셔야지. 같이 들어가셔야죠.
여기 뭐 이 방 주인분은 어디?
만나 예, 뒤에
아유, 아유,
아, 네, 안녕하세요.
계십니다.
네, 네.
아유, 시장님 오시느라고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아이고, 야, 많기는요, 뭐.
아유, 아이고, 이쪽으로 앉으시죠.
그냥 이렇게 보면 되죠.
<laughs> 아, 예.
아, 야, 여기가, 아, 여기가 그 대우 빌딩 뒤쪽이군요, 이게.
아유, 네, 시장님 덕분에 이렇게 쾌적하고, 네, 예. 네, 그린벨트 있고,
야, 여기는 녹지가 보여가지고 더 좋은데요.
아, 예.
어,
근데 공간 근데 공간이 나오려면 좀 뒤로 가셔야 될것 같아요.
시장님 방 한번 보시면 엄청 깨끗하시죠?
예.
뭐 쪽방하고 비교할 바는 아니죠.
물품은 좀 이따 하시고, 왜냐면 공간이 넓어 보 이게 넓은데 너무 좁아 보이거든요.
약간만 넓었으면 하는데.
너무 좁.
원래 정리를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고 사세요?
아, 그렇습니다.
오늘 사진 찍으러 온다고 정리한 거예요?
칼, 칼, 칼 잡아놨습니다.
<laughs> 아니, 무슨 군대 내무반에 저, 저 옷들 전부 저 칼각 잡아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네. 네.
<laughs>
동대문 시장에서 조금.
아, 원래, 예.
음. 네, 예.
아니, 진짜 아까 그, 저, 여기 입주, 입주하신 분 두 번째 분 말씀하시는 게 실감이 나더라고.
예, 네,
예. 예. 그 뭐, 그 샤워부터 시작해서 이게 뭐 달라진, 완전히 달라진 거지 뭐.
아, 그럼요.
예.
주거환경. 네.
왜냐면 공기청정기까지 여기
아우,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아, 예, 예, 공기청정기인가요?
네. 네.
아, 그렇구나. 근데 여기 이제 여름에 에어컨도 그러면,
소방시설도 잘 돼 있고, 뭐.
여기 위에 있습니다.
아, 여기,
시스템 에어컨입니다.
네.
아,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와 있구나.
네.
아, 그러니 뭐,
이거 감지기도 있고.
예.
담배를 방에서 피면 바로 울립니다.
아, 저는, 네, 저는 담배를 안 핍니다.
네.
담배 원래 안 피셔서
네, 예.
어, 이것도 눌렀네.
불편 없으시구나.
아이고, 저쪽에 눌렸어요. 사람이 많아서.
아, 누가 아.
꺼달라고 해요. 네. 꺼달라고 해요. 아, 사람이 많아서 눌렸어요.
아니, 진짜 무슨 저기 신혼살림 준비해 놓으신 것 같은 느낌인데.
앞에 좀 말씀 좀 해주실래요?
대충 이제 어느 정도 뭐 다 남았죠?
네. 저, 네. 전달.
아니, 사람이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소리가 나나.
그래서 그런가? 아, 행사 사람이 많이 한 열대 명 있어 이 안에 있다라고 해서 그 경보기가 왜 울리지? 어디 뭐 때문에 나온 거예요? 자, 여기서 좀 한 오 분 정도 찍어. 오면 목욕탕이 나오면 나오면 뭐 찍을 거야.
네.
말씀 너무 잘하시네. 여기가 화이트하우스잖아. 저 밑으로 씩 지나가는
이용섭 주임도 올라오시는 거 것 같아요.
올라오실
예.
어, 스케치도 해주시는 거예요? 찍으셔야죠.
왜 울려 있을까? 그래? 나 혼자 있었으면 덤핑 있을 뻔했어.
금방 금방 걸렸어요.